반도체 장비 업체 중에서 글로벌하게 가장 큰 회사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입니다. 에이엠에이티라고 하죠. 그리고 일본에도 대단한 반도체 장비 회사가 있습니다. 도쿄 일렉트론이 있죠. 이 두 회사는 정말로 큰 회사인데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에이엠에이티가 지난 이천십삼 년에 도쿄 일렉트론을 인수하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피씨 경기도 침체가 돼가지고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 굉장히 어려웠을 때였는데, 이때 지분을 구십팔억 달러에 인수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한 거죠. 그래서 양사 간의 주식 교환을 통해서 합병을 해가지고 지주회사를 네덜란드에 세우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을 언론에 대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대서특필이 됐었죠. 그렇지만 이천십오 년쯤 돼서 미국 법무부하고 중국 정부가 반대를 해서 합병이 성사되지 못했었는데요. 합병법인 이름이 에트리스라고 합니다. E T E R I S, Eternal Innovation for Society라는 좀 뭐 촌스러운 그런 이름인데요. 이 회사가 만약 탄생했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메가 공룡이 반도체 장비 회사에 진출하게 되면 이 반도체 장비를 사서 써야 되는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티에스엠씨가 굉장히 곤혹을 치렀겠죠. 마찬가지로 티에스엠씨로부터 칩을 공급받는 엔비디아도 수익률이 확 떨어졌을 겁니다. 지금 보면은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시총이 여간해서 한국 돈으로 이백조를 못 넘고 있는데요. 그리고 도쿄일렉트론도 백조 허들에 갇혀 있죠. 두 회사의 시총이 만약 합병을 했었으면 아마 천조를 넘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독점성이 강화가 되면 장비 가격을 마구마구 올릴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로서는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인데 역사를 보면요, 이게 합병이 됐었으면 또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정말 십 년 전에 이게 미국 법무부가 반대를 하지 않았더라면 미국은 정말 반도체 장비에서부터 반도체 칩 설계하는 회사까지 모두 아우르는 슈퍼 공룡을 다 갖출 수 있었겠죠.